갭도 상승 갭도 크고 지금 수급 매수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럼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예, 지금 수급이 매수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직전 저점에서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수급이 매수니까 요거 빠져주면은 추가하면 되죠. 예, 사실 저는 요 추가가 되도록 기다렸어요. 예, 추가가 돼야 우리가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자, 매수를 자, 추가해야 됩니다. 할 수 있다, 해야 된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추가한 것을 자, 익청을 기다려 봅니다. 예, 추가한 것을 익청을 기다리고 나머지 한 개는 우리가 고점을 넘겨서 자, 익청을 할 예정이고요. 자, 1, 2. 자, 2가 자, 익청이 됩니까? 2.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2가 익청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요, 이렇게 꽃놀이표로 가지고 가면 됩니다. 익청한 2를 또 매수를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요. 자, 요거 한번 또, 물론 지금 상승 갭이 크고, 그런데 자, 저것이 또 고점을 뚫을 것인가. 일단 요거 고점에서 일단 한번 그 익청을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장이 참 좋네요. 그죠? 장이 참 좋습니다. 수급이 빵빵하게 들어오죠. 예. 자, 그래서 추가한 것을 일단 익청을 했고요. 자, 익청한 상태고, 자, 가지고 있을 때 쭉쭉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자, 쭉쭉, 자, 멈칫하나요? 수급은 좋게 들어오는데 멈칫합니까? 자, 쭉쭉, 그렇죠? 예, 쭉쭉 한번 자, 올라가 보자. 쭉쭉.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러면은 멈칫멈칫 하니까요. 여기서 익청을 하고 다시 저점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예, 여기서 자, 자, 여기서 자, 일단 익청을 하고요. 주춤주춤 하면은 뭐 익청하고, 예, 자, 익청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 우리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21만 2천원, 자, 수익을 익청을 합니다. 자, 그거는 보면은 지금 우리가 아까 매수존이 요렇게 있을 때죠. 아, 여기를 갖다 요렇게 이제 매수존으로 봤거든요. 여기가 예, 자, 매수존으로 보고, 그럴 때면 요 수급이 매수죠. 매수니까 우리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진입을 해갖고 21만 2천원 귀한 수익을 건졌는데요. 자, 우리가 21만 2천원 자, 익청을 해놓고 다시 저점을 기다렸는데, 아, 저점은 안 오고 바로 이렇게 고점을 갖다 통과하네요. 예, 예, 그죠? 예, 요렇게 지금 고점을 지금 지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국선을 갖다 여기서 마감을 합니다. 32만 5천원. 참 시장 움직이질 않네요. 자, 오늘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한 거 보면은 여기를 매매를 했어요. 아, 요걸 갖다가 매수로 매매를 했고, 그 다음에는 다 매수를 뭐 짧게 잡아서 요 매수, 여기 짧게 잡아서 여기 요 매수, 요렇게는 했는데, 아, 시장 너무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죠? 예. 자, 이래 놓고 그냥 오늘 장 마감합니다. 아, 예, 하고요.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프리캡 수급표 참고하시고, 예, <laughs> 예, 예, 솔방울님, 예. 참, 이런 말 해서 뭐하지만서도 참 시장 꼬라지 좋죠. 전혀 움직이질 않습니다. 아, 한 틱 오르는데 1분 걸리고, 한 틱 내리는데 1분 걸리고, 이거 뭐 시장이 뭐 되지가 않습니다. 되지가 않아요. 예. 그래도 오늘 뭐 32만 5천원, 자, 수익을 건져냈습니다. 예. 자, 예, 수고하셨고요. 예. 자, 여기서 마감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